중국 그 방송사들의 표절 요즘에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네.
도대체 뭐 어느 정도길래 좀 예, 저희가 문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예, 얼마 전 후난위성TV의 중찬청 이 tvN 윤식당을 베꼈다는 비판을 강하게 받았습니다.
심하긴 심해요. 그쵸? 네.
그러니까 콘셉트부터 이제 연출 구도, 자막 폰트, 배우들의 스타일링까지 너무 카피를 하다 보니까 좀 말이 많았는데요.
네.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냥 별 설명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그냥 보시면 이게 베꼈다는 걸 누구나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중국 내에서도 일부 비판 여론이 있었습니다만 시청률 1위를 달리면서 약간 그 비판을 뭉개어간 측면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같은 방송국에서 올해 10월 방송 예정인 친애하는 객잔의 경우에도 JTBC 효리네 민박을 표절한 것 아니냐는 의혹에 벌써 휩싸였는데요.
아.
사실 판듀, 삼시세끼, 히든싱어 등 표절 전력이 이미 상당한 터라 다들 좀 긴장하고 있는 편입니다.
네.
이야, 그냥 뭐 저기 한국 TV네요. 그렇죠?
그러니까요.
예, 예.
뭐 보니까 정유미 씨 그 반다나까지 똑같이 따라했다 뭐 이런 댓글도 있더라고요.
네, 맞아요. 음.
제가 직접 보지는
음.
네.
못했지만, 네.
control C control V죠.
아니 이거에 대해서 뭐 하실 말씀들이 좀 있을 것 같은데.
<laughs> 네.
예.
네, 맞아요. 그러니까 전에 나영석 PD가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음.
우리나라 프로그램 안 비싸다. 베끼는 게 더 힘드니까 저렴하게 사가시고 사가시면 AS까지 해드리겠다.
어.
이제 이런 얘기를 하신 적이 있는데 오죽하면 이런 얘기 했겠습니까?
센스 있어.
근데 실제로 우리나라 예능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중국에서 저렴하게 이렇게 팔리고 있고요.
음.
만약에 판권을 사가면 현지에서 우리나라에서 연출한 예능 PD들이 현지 중국으로 가가지고 몇 개월 정도 상주를 하면서 도와줘요. 그러니까 나영석
음.
어.
PD의 말대로 AS를 해주는 건데
네.
네네.
그런 상황에서도 안 사가면서 이제 표절을 하는 건데요. 그러니까 중국도 우리나라가 이거에 대해서 불만을 갖고 있다는 걸 알고 있어요. 그러면서도 대놓고 이제 베끼고 있는 것인데 그 배경이 뭐냐 보면은 한국 방송사나 이제 제작사가 섣불리 움직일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사드 때문에 한한령이 내려졌는데 네, 지금 우리나라
아.
음.
제작 구조는 중국에 수출을 하지 않으면 수익을 볼 수가 없는 구조거든요. 그래서 절대적으로 의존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그래서 어떻게든 풀어보려고 노력하고 있는 중인데 거기에다 표절 제기를 하면은 밉보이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다른 것까지 못 팔까 봐 참고 있으니까 약간 악순환이 벌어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네. 음.
네.
그다음 초반에 그 MBC에서 나가서 이런 거는 저 중국에서 이제 그 아이템이랑 거기 있는 그 PD분들이랑 해가지고 다들 이렇게 그 계약도 하고 이래서 그런 그 진행들이 있었는데 이제 그런 그 과정이 없네요.
음.
예, 예.
그러니까요. 근데 뭐 표절 자체가 사실 잘못됐다고, 당연히 잘못된 거죠. 잘못된 거지만 그만큼 또 한국 예능이 진짜 재밌다, 뭔가 탐이 난다 이런 식으로 또 해석을 할 수가 있겠죠?
음. 음. 음.
그러니까 한류 열풍의 주축은 K-팝이지만 이 한류를 견인하는데 예능 프로그램도 상당히 많이 기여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방금 말씀 주신 것처럼 이전에는 라이선스를 체결하고 포맷을 수입하는 방식으로 많이 진행이 됐어요.
음.
그리고 그것이 실제로 방송사의 수익이 많이, 그러니까 도움이 수익 효자가 됐죠. 사실 방송사들에서 계속 뭐
음.
음.
PPL이나 중간 광고를 뚫어달라고 하는 것도 수익이 많이 악화됐기 때문인데 그 덕분에 런닝맨, 아빠 어디가, 뭐 나가수 등이 이런 효자 노릇을 했습니다만 중국 당국에서 일단 포맷 수입에 규제를 걸었어요. 그러니까 사드 한한령도 있지만 중국에서도 너무 이제 이 중국 방송사들이 수입에 의존을 하다 보니까 여기 좀 제동을 건 거죠. 그래서 이제 꼼수를 걸기 시작을 했는데 꼼수를 써도 안 걸리는 거예요. 저쪽에서도 해보니까 처음에는 좀 조심스럽게 하다가 몇 번을 했는데 한국에서 별말 못하네?
음.
별로 다 태클이 없네라고 하니까
아, 네.
어.
좀 더 격해진 거죠. 이제 대놓고 훔치기 시작한 겁니다. 최근에는.
아, 그러면서 최근에 조금 더 심해진 거네요, 그러면?
하. 음.
네.
네.
예전에 그 무한도전이 중국의 판권을 정식으로 그 수출을 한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판 적이 있는데 이게 한국의 국민 예능이잖아요.
네.
중국에 팔렸으니까 중국에서 어떤 반응일까 굉장히 궁금해하고 있는데 동시에 다른 방송사가 무도를 그냥 판권을 사지 않고 동시에 표절을 하는 일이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내부의 적은 내부에 있는
나, <gasps> 저거
어.
거라고. 그래서 저도 그 프로그램을 봤는데 정말 아까 control C, control V 얘기했지만 거의 똑같이 베꼈어요.
박명수 씨가 한 거잖아요.
정말 소름 끼칠 정도로 어떻게 이렇게 양심이 없나 싶을 정도로 베꼈는데 그래서 MBC에서 보도자료도 뿌리고 했는데 솔직히 저희끼리 화내면 뭐예요.
으흠. 음.
중국에다가 그 방송금지 시청을 내려고 해도 시정명령에 그치고 마니까 어떻게 마땅한 그 대책이 없는 상황이라서 이런 경우에는 솔직히 돈을 주고 산 사람이 바보가 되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아.
으흠.
정말 대책을 마련해야 될 것 같아요.
아니, 근데 보니까 그 무한도전 자막까지 다,
으흠.
맞아요.
그 채랑 그림까지 다 이제
CG도 정말 똑같아요.
으흠.
표절을 하는 거네요?
네네.
아니 근데 거기 그 중국에서 연출하시는 분들도 나름대로 자기 그 가치관이 있고 프라이드가 있을 텐데 그건 뭐 남의 PD 거 똑같이 베껴가지고 그 성적표 잘 나오면 뭐하지?
맞아, 맞아. 맞아. 음.
그렇잖아요.
그리고 사실 저희는 그게 상식으로 생각을 하는데 저분들한테 부끄러움은 잠깐이지만 지갑에 남은 돈은 오래 가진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예. 아, 야.
예, 사실 국내 분쟁은 법적으로 바로 조율이 가능하지만 국외 간의 기업 간의 분쟁이 나오는 거는 이제 비용이든 시간이든 훨씬 오래 걸리고 많이 소요되잖아요.
아.
음.
그러니까 중국 사법당국이 기본적으로 이제 팔은 안으로 굽다 보니까 방송국을 편애, 자사 방송국을 편애를 하다 보니까 소송으로 가더라도 이미 표절 방송은 종영한 지 오래예요.
야.
뭐 승소 가능성도 적고 이기더라도 워낙 보상액이 적다 보니까 배보다 배꼽이 더 커질 수 있다는 생각 때문에 저희도 좀 주저한 거가 있고 또 그걸 중국 방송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거죠.
음.
그래서 비판 여론이 조금 일부 있어도 그래서 약간 뭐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고 있는
으흠.
아유,
야.
형국입니다.
야, 부끄러운 잠깐이지만, 야, 지갑에 들어온 돈은 오래 가죠.
너무해. 너무해요. <laughs>
<laughs>
참.
아,
아, 할 말 없다.
오늘 명언을 남겼어요.
할 말이 없어.
그러니까요. 아니, 근데 이 정도면은 뭐 국가가 좀 국가 차원에서 나서든지 그게 조금 그렇다 하면은 뭐 방송통신위원회라도 좀 나서서 어떻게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야.
그쵸. 나서야죠. 그러니까 문화 교류의 기본 중에 기본은 지적재산권을 지켜주는 거잖아요.
네.
이 정도면 제가 방송사랑 제작사끼리 해결해 이렇게 두지 말고 정부 차원에서 이제 나서야 될 때가 됐는데 그래야 한류를 이제 건강하게 지킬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문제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대책이 없어요. 그러니까 국회에서도 이거를 이제 언급을 했고 방통위에서도 최근에 표절 사례 분석에 들어갔다고 하는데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격이라고 좀 생각을 하고 한류가 솔직히 얼마나 가겠어요.
음.
이렇게 물론 뭐 긍정적으로 보시는 분들도 있지만 분명히 중국은 내수 시장으로 들어가서 본인들이
음.
음.
만들고 본인들의 그 상품을 소비를 할 거예요. 그러니까 잘 나갈 때, 잘 벌 때 그만큼 잘 지켜야 되는데 지금 좀 지키는 건 잘 못하고 있지 않나.
네.
그래서 눈치 보기는 좀 그만했으면 좋겠어요.
네.
김지현 기자도 그 이야기했지만 지금 물이 계속 들어오고 있거든요. 근데 없잖아 약간 좀 새는 분위기가 있어요. 많이 들어오긴 하는데, 그렇죠?
맞아요. 네.
예, 그게 아쉽죠.
예, 그러니까 국가가 나서는 게 사실 당연한 얘기긴 한데 말씀해 주신 것처럼 국가가 나서려면은 공권력이 나서려면은 법적이나 어떤 근거들이 있어야 되거든요.
예. 음.
근데 이걸 법과 제도를 만들려면은 시간이 오래 걸릴 수밖에 없잖아요.
음.
그럼 그 중기책과 단기책이 필요한 상황인데 저는 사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옛날에는 해외 예능을 굉장히 많이 베껴왔거든요. 미국 예능도 많이 베껴왔고 특히 일본 예능을 많이 표절을 했었어요. 근데 이게 저작권 개념이 정착되고 하면서 저희도 이제 카피캣이 아니라 정식으로 라이선스를 수입하거나 창작 욕구도 많이 늘었는데 이것이 가장 중요하게 작용을 한 것이 시청자들이 비판 여론이었어요.
음. 음.
국내 시청자들이 쪽팔리다. 어떻게 우리 일본 예능 저대로 베껴올 수가 있냐라면서 이렇게 목소리를 높이니까 한국 방송사도 많이 바뀌었거든요.
음.
그래서 중국 방송을 보시는 시청자들이 먼저 좀 그런 자정작용을 위해서 노력하고 목소리를 내신다고 하면 훨씬 더 빠른 효과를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네. 네. 음. 네.
네.
팩트인스타는 뭐 중국에서 안 베끼겠죠.
<laughs> 어떨 것 같으세요?
예. 예?
어떨 것 같으세요?
아니, 일단 먼저 던졌잖아요.
네.
예, 예.
그냥 베끼지 않겠죠. 네.
베끼면 저희가 찾아가죠, 뭐.
그래요.
예, 예.
우리 다 같이 가요.
<laughs>
네.
아, 그때 만약 베끼면 제가 시진핑을 만나야죠. 예.
시진핑까지.
예, 예.
<laughs> 아, 네.
만나야죠. 하우! 이러고.
하오. 자, 중국의 예능 표절에 대해서 한번 같이 이야기를 나눠봤고요.